여기가 산격동 사진관이고요. 이렇게 들어가면 이 지하로 내려갈 수 있는데 저희가 산격동에 문을 열면 어. 오, 분위기가 이렇더라고요. 드레스룸이래요. 오, 오, 이렇게 탈의실도 있네요. 저는 오늘 지금 요렇게 의상을 입고 왔는데 이제 입은 대로 촬영을 할까 아니면은 여기 있는 옷을 입을까 지금 한번 고민하면서 보려고 합니다. 음. 이거는 웨딩, 그 복고 웨딩 있다 그랬잖아요. 복고 웨딩 옷들인가 봐요. 음, 보이시죠? 그런 옷들이 있네요. 음흠. 다 제 스타일은 없는 것 같아요. 어허. 음. 복고 웨딩 의상들은 연 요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이건 남잔가 보다. 남자? 그냥 노멀한 편이네요. M, L, X라지, 엑스엑스라지. 백십까지. 백십 사이즈만 내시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와, 넥타이도 고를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아, 아, 경성의 상징 아닙니까? 경성의 상징. 그리고 아, 이런 건 좀 컬러감이 조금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좀 있네요. 그나마 이게 제일 낫다. 그나마 이게 좀 낫다. 나머지는 좀 잘 모르겠어요. 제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 어, 이거, 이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나 잘 모르겠어. 음. 이건 좀 화려하고요. 이거, 이거 좀 괜찮은데 화려하고. 그런데 이거 나 안 맞을 것 같아. M이야, M. M은 안 맞아요. <laughs> 안타깝게도. 여기는 이 원피스 되게 좋아한다. 이거. 이게 엄청 많네. 입으면 예쁜가? 경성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것도 괜찮네. 여기는 레드가 강세네. 레드 원피스가 그나마 좀 낫네. 그리고 신발도 이렇게 있네요. 신발은 사이즈가 되나? 전 발도 커가지고 사실 일반 사이즈 잘 안 맞아요. 어허.
Would you run away with me? 'Cause I wanna run away with you. I've been waiting patiently. When you gonna make a move? Could look like a movie, feel like a dream. If we could just cut to the end of the scene. Thought we were there, but you're hard to read tonight. And I just wanna run away from this town. We could drown if we don't escape. Feel the walls falling down and it's gravity pinning me to the ground, and I can't get up without your touch.